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구동사는요, 바로 through, through가 들어간 구동사인데요. through 하면 뭔가를 관통해서 통과해서 지나가는 느낌이 through죠. 자, 이 through와 관련된 다섯 가지 구동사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y wisdom teeth are coming through. My wisdom teeth are coming through. 첫 번째 표현입니다. My wisdom teeth are coming through예요. 자, my wisdom teeth, wisdom 지혜죠. 지혜의 치아, 지혜의 치아 이 무슨 말일까요? 네, 사랑니라는 의미예요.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사랑니라지만 이제 영어권에서는 지혜의 이 이빨이라고 하죠. 그래서 my wisdom teeth are coming through. 그렇죠. 어, 사랑니가 coming through 나오고 있는데 through, 뚫고 나오고 있다는 거죠. 내 잇몸을 뚫고 치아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이 어떤 치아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치아가 나올 때 come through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my wisdom teeth are coming through 그러면은 어, 내 사랑니가 쭉 나오고 있어요. 어, 야, his, my baby's teeth are coming through. 내 아이의, 내 아기의 치아가 뭐 뚫고 나오고 있다. 이가 나오고 있다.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는 거죠. Come through. 혹은 뭐, hey, coming through. 저 좀 지나갈게요. 어떤 사람이 어딘가 분주한 곳을 뭐 지-, 통과해서 지나가야 할 때 coming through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죠. 좀 통과해서 지나갈게요. 이런 의미로 쓸 수 있는 것이고, 뭐 they finally came through. 뭐 그들이 마침내 뚫고 지나갔다. 즉 그들이 마침내 뭔가를 해냈다. 뭔가를 해냈다라는 의미로도 come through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그렇죠? 뭔가를 거친 곳을 착 뚫고 지나가는 거죠. 막혔으면 이제 못했을 텐데 탁 뚫고 지나갈 때 뭔가를 해내다라는 의미로도 come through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다. 다들 전반적으로 뭔가 뚫고 나가는 느낌이 있죠. I went through a hard time. I went through a hard time. 두 번째 표현입니다. I went through a hard time예요. 자, 이번에는 아까는 come through, 뚫고 나오는 건데 go through는 뚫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I went through a hard time 그러면은 나는 어려운 시간을 뚫고 갔다. 경험을 어떤 겪다, 어떤 경험을 겪다, 경험하다, 뭔가 뚫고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I went through a hard time 그러면 내가 어려운 시간을 겪었어요. 뭔가 경험하다. 그래서 go through라는 표현은 겪다, 경험하다, experience라는 말을 쓸 수가 있어요. 어떤 누군가가 어떤 뭔가를 이렇게 샅샅이 뒤질 때 있잖아요. 가방 같은 거 뭐 있는지 없는지. 그럴 때 go through를 써요. So, hey, did you go through my bag? 당신 내 가방 뒤졌어요? 그렇죠. 말 그대로 가방을 막 뚫고 지나가는 것처럼 막 go through 한다는 것이 뭔가를 뒤진다라는 의미를 쓸 수가 있는 거죠. Hey, don't go through my bag. 야, 내 가방 뒤지지 마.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I fell through a hole. I fell through a hole. 세 번째 표현입니다. I fell through a hole. I fell. 자, fall이란 말은 떨어지다예요. 근데 through, 통과해서 떨어지는 거예요. 어디로 뻥 빠지는 거죠. hole. 어떤 hole이란 말이 구멍이죠. 어, 한 어떤 구멍에 내가 뻥 빠져버렸다. 그 가끔씩 맨홀 같은 거 잘못 밟았다가 막 퐁 빠져버리는 막 그런 비디오 있잖아요. 그래서 I fell through a hole. 저는 구멍으로 빠져버렸어요. 와, 정말 끔찍한 상황이죠. 그래서 fall through가 기본적으로는 뭔가로 퐁 빠져나가다, 빠져서 넘어지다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추상적으로 해석이 되면 예를 들어 Our plan fell through. 그러면 우리 계획이 통과해서 뻥 빠져나가 버렸다. 즉 뭔가 깨져버리다, 무산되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 계획이 딱 그릇에 잠겨 있어야 되는데 어디 구멍 아래로 우리 계획이 밑으로 퐁 빠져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무산되다, 뭔가 계획이 무산되다, 깨진다라는 까지는 의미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의미가 뭔가 밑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건데, 떨어져 나가 버리는 건데, 그게 추상적으로는 무산되다라는 표현까지 쓸 수가 있다는 거. He ran through my report. He ran through my report. 네 번째 표현입니다. He ran through my report예요. 그가 ran, 달렸어요. through, 통과해서 달렸대요. My report, 나의 보고서를 통과해서 달려버렸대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보고서를 통과해서 달려버렸대요. 이게 뭐냐면 뭔가를 훑어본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달리듯이 이렇게 쑥쑥쑥쑥 막 달리듯이 보는 거죠. 그래서 내 보고서를 훑어봤어요 라는 의미로 He ran through my report. 혹은 이제 배우들 있죠. 이 텔레비에 나오는 연기자는 배우들이 대본 같은 거 연습할 때도 run through를 써요. 뭐 they ran through scene number two again. 음, 그들이 다시 어, 이 번 씬을 다시 연기를 어, 연습을 해봤습니다. Run through가 뭔가 연기 연습하다, 대본 연습을 하다, 혹은 뭔가 뭔가를 훑어본다 의미로 run through, 빨리 달려보는 거죠. 표현을 쓸 수가 있다. I slept through the alarm. I slept through the alarm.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I slept through the alarm이에요. 자, I slept, 내가 잤다. Through, 통과해서 잤어요. The alarm, 알람을 통과해서 자버렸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알람 소리를 못 듣고 계속 자버렸다는 거거든요. 알람 소리에 막혀버려야 되는데 알람 소리를 못 듣고 알람을 뚫고 쭉 자버린 거예요. 그래서 알람 소리를 못 듣고 늦잠 자버렸을 때 Oh my gosh, I slept through the alarm. 그래서 알람 소리를 못 듣고 쭉 자다라는 표현을 slept through the alarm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I slept through his snoring. 그러면 snore가 코 골다죠. 그래서 I slept through his snoring. 나는 그의 코 고는 거를 뚫고 자버렸다. 즉 그냥 코 고는 거 의식하지 않고 개의치 않고 난 계속 쭉 잤다는 의미인 겁니다. 그래서 I sleep through라는 거는 뭔가를 개의치 않고 쭉 자다. 그래서 I slept through the alarm. 알람 소리 못 듣고 뿡 잔다. I slept through 누군가의 snoring. 그러면 누군가의 코 고는 소리를 어, 듣, 못 듣고 그냥 쭉 잔다. 그래서 sleep through. 그냥 계속 쭉 잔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이제 through, 뭔가를 관통한다는 의미죠. 이 through가 들어간 다섯 가지 구동사 표현 알아봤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 표현들 우리 일상에서 항상 쓰는 거니까요. 꼭 기억해 놓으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